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의 기함이죠. 제네시스 G90 삼 점 팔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한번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프레스티지 등급은 제네시스 G90 중에서도 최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고급 옵션들이 더욱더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신차가 일억 천이백만 원 상당의 차량이기 때문에 다양한 고급 옵션들을 더욱더 많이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 반자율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십구 인치 휠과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퀼팅 나파 가죽과 리얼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고, 뒷좌석 옵션들 또한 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뒷좌석에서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뒷좌석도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완전 풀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 차량, 이천십구 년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 킬로수 팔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신차 보증 또한 넉넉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한번 제가 꼼꼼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공오수의 칠팔칠이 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색상 먼저 보여드리면은 아주 펄이 많이 들어가 있고 이쁘고 고급스러운 색상의 플래티넘 실버 색상이 적용이 되어 있는 G90 차량입니다. 자, 실제로 보셨던 이 디자인과도 정말 잘 어울리는 외관 색상과 외관 디자인을 보실 수 있고요. 당연하게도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향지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스포크가 많이 들어가 있는 역동적인 십구 인치 휠에서는 상품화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휠 복원까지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을 드리면서, 자, 이 플래티넘 실버 색상의 G 구십 차량은 실제로 보셨을 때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상품화 작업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뒤, 뒤쪽 휠 상태도 복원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보다 조금 덜 남아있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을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G 구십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감히 독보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두 줄의 리어 램프와 두 줄의 방향시등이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삼 점 팔 옆에 전자식 사륜 시스템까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대형 세단도 눈길빗길에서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버튼 한 번으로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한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해서 잘 올라왔습니다. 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하단부 또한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하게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문 실으실 때 찍힘 방지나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또한 아주 깨끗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뒷좌석 공간들 잠깐만 보여드리면은 완전 풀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퀼팅 나파 가죽과 듀얼 모니터, 그 다음에 뒷좌석 컴포트 시트까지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실내가 기대되는 차량입니다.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고급 옵션 중에 한 가지 보여드리면은 살짝만 닫아도 꽉 맞물리는 모습의 고스트 도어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나파 가죽이 도어 트림에서부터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ambient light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퀼팅 나파 가죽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조금씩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자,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육 기통 엔진 실 키로수 보여드리면은 팔만 사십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핸들 상태나 이런 부분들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 버튼이 들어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에 올라가 보시면은 고급 옵션 중에 한 가지, 자, 후측방 모니터 또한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이 사각지대까지 모니터 안에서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에이치유디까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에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으로 넘어와서 십이 점 삼 인치 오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이 컨트롤러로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 이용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폰 프로젝션도 이용이 가능한데요. 정품 유에스비 선을 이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연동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설정창에 들어가서 자, 차량창에 가보시면은 자, 세세하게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여기서 변경해 보실 수 있습니다. 경고 방식이나 전방 차로 안전 이렇게 세세하게 변경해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ambient light 또한 자, 실내 무드 조명 여기서 색상 변경해 보시면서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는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around view 버튼, 감지기 버튼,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우측으로 가보시면은 자, 스마트폰 무선 충-, 충전팩 또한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아래쪽으로 가보시면은 양쪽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핸들 이 단 열선과 리어 커튼 버튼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 자, 이 차량 키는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키 세 개, 카드키, 일반 키 두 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면부 상태, 관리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설명 마무리 짓고 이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 한번 눌러서 자, 창문을 닫고 한 번 더 눌렀을 때는 전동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이 버튼 한 번으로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대형 세단입니다. 자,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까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뒷좌석 공간의 상태들 보여드리면은 사용감이 굉장히 적습니다. 아주 고급스럽고 깨끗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운데 미니 컨트롤러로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면서 장거리 주행 시 불편하지 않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자, 가운데 이 armrest에서는 컴포트 패키지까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 통풍 시트와 그 다음에 전동 시트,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rest 버튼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 자, 전체적으로 버튼 한번 눌-, 누르기만 했는데도 등받이 각도 조절까지 모두 되는 모습들 만나보실 수 있고요. 되돌아오는 버튼들까지 버튼 한 번으로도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오 대 오 분할로 편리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완전 대형 세단에 딱 어울리는 옵션들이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그리고 가운데 컵홀더도 굉장히 크고 깨끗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까지 여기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키로수 칠만 구천 킬로미터의 차량 상태가 정말 좋은 제네시스 G90 삼 점 팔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신차가 일억 천이백만 원 상당의 완전 풀 옵션의 이 제네시스 G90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일단 이 프레스티지 등급은 G90 중에 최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그 옵션들을 더욱더 많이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기본 적용이 되어 있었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십구 인치 휠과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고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퀼팅 나파 가죽과 리어 우드 마감으로 한층 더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고, 뒷좌석 옵션들 또한 완전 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뒷좌석에서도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하고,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완전 풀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천십구 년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키로수 즉 팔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신차 보증 넉넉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일억 천이백만 원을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전국 최저가 가격은 사천팔백팔십만 원, 사천팔백팔십만 원에 이 제네시스 G90 차량 한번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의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그리고 전차주 코일 매트 서비스까지 다 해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하게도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 또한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